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연일 이어지고 있는 풍랑특보는 이번 주말까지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게다가 특보 영향권은 남해안 서부 앞바다까지 더욱 확대된 모습인데요. 제주도와 서해안 인근, 남해안 앞바다에서는 매우 높은 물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토요일 지수 미리 확인하시고 경고등 들어온 해안가 출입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붉은빛이 가득한 모습이고요. 서해안과 동해안에서는 출조 가능할 만한 포인트가 보입니다. 자세한 바다 상황 해역별로 살펴보시죠. 먼저 서해안에서는 가거도에 매우 나쁨 들어오겠는데요. 이 미터를 넘나드는 높은 물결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신시도는 바람이 최대 초속 구 미터까지 불면서 나쁨 들어왔고요. 나머지 세 포인트는 모두 해왕 괜찮은 편입니다. 다만 우럭이나 돌돔을 낚기엔 물때가 다소 맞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보시죠. 아쉽지만 토요일에는 남해안에서의 출조 어렵겠습니다. 신지도를 제외하고 붉은빛이 가득한데요. 거문도는 최대 파고 이 점 칠 미터, 욕지도는 이 점 이 미터까지 있는 등 네 포인트 모두 매우 거친 해왕이 예상됩니다. 안전을 위해 무리한 출조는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유일하게 모든 포인트가 긍정적인 동해안입니다. 어디서든 순조롭게 출조 가능하겠는데요. 다만 아야진항에서는 대상어종을 변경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돔류나 농어 한번 노려보시죠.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추자도에 반가운 청신호가 보이네요. 바람과 물결, 대상어종과의 물때 모두 좋겠고요. 주변 세 포인트에서는 매우 성난 바다가 예상됩니다. 특보의 영향권에 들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낚시는 바다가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